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제미
뷰티 뮤지엄 피피입니다.
나와. 오늘은 저희가 클럽에 갑니다.
그렇죠. 우! 네.
비비님이 클럽을 좋아하시는지 몰랐어요.
네, 아닌데요?
좋아하시지 않아요?
아닌데요?
좋아하신다고 말하셨잖아요, 저한테.
아닌데요? <laughs> 아닌데요?
제가 저는 워낙에 춤을 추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혹시나 비비님도 클럽을 좋아하시나 해서 슬쩍 물어봤는데 비비님도 굉장히 클럽을 사랑하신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닌데요? <laughs>
그래서 오늘의 메이크업 주제는 뭐다?
클럽.
클럽
C L U B.
C L U B, O, C to the L to the U to the B. 클럽 메이크업을 진행을 할 건데요.
네네.
지금 이제 베이스랑 눈썹까지 그린 상태거든요. 눈에 색조를 빨리 끼워놓고 싶어요.
진짜요. 어, 너무 겁이 나죠, 지금?
자, 눈이 왜 이렇게 <laughs> 너무너무 착해 보이네요. 빨리 눈화장이랑 이제 볼에, 볼과 입술에 얼른 색깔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클럽 하면은 약간 그 미러볼 조명 생각나지 않으세요? 그쵸, 미러볼.
벌써.
눈에 글리터를 좀 사용을 하는 거죠. 클럽 하면 또 이제 글리터 메이크업이 돋보이죠, 조명에서.
음.
미러볼보다 빛나는 우리의 두 눈을 만들어주는 거죠.
야. 야.
미러볼 메이크업 어때요? 대박.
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펄을 좀 저는 좀 챙겨왔거든요. 같이 바르려고.
네네네.
그래서 피그먼트 제품들도 많이 챙겨왔고 약간 이렇게 액상류 이런 메이크업 제품들 다 펄이에요.
네네. 오. 어.
가루부터 시작해서 되게 다양하게 지금 갖고 왔거든요, 제품들.
음.
그리고 이것도 갖고 왔어요. 혹시나 필요할까봐 네일 글리터.
어머나.
그래서 이것도 한번 활용 좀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오늘 이제 그동안 묵혀뒀던 먼지가 쌓였어요, 약간.
아, 네이키드 팔레트.
네. 요거. 근데 오늘 이걸로 망쳐질지 잘 될지.
제가 중간에서 조금씩 터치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오!
망하지 않도록. 제 직업이 뭡니까?
메이크업 아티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 아티스트 baby.
네.
아, 아, 아티스트 베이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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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티스트 베이비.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근데
음.
요 친구를 쓸까요?
음, 저는 그냥 좀 밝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베이스로 들어가는 거니까.
음.
저는 이 제품 먼저 사용할 건데요. 이게 클리오 제품인데 프리즘 에어 섀도우라고 해서 이게 굉장히 발색이 잘 되고 밀착이 엄청나요.
음. 진짜.
펄도 되게 예쁘고.
출발.
일단 저는 쌍꺼풀 라인보단 좀 더 올라오게
음.
베이스를 깔아주고
아, 벌써 예쁜데요?
애교살 부분도 같이 연결해서 발라줄게요. 잘 좋습니다.
아.
이제 베이스까지 발랐어요. 이제 엄청 붉은 섀도우예요. 제가 갖고 온 삐아 피그먼트.
우와!
요게 정말 미러볼 발색이에요.
어떻게 쓰는 거지? 진짜.
보시면
헉, 너무 선명하다.
발색 보이시나요?
우와! 짱!
대박이죠? 요거를 이제 살짝 써줄 거예요.
너무 예쁘다.
꼬리, 눈 꼬리 부분에 살짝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 눈 중앙서부터 꼬리까지 붉은 음영을 넣어줘 볼게요.
오! 쩐다. 너무 예쁘다.
붉어졌어요. 이제 음영이 들어갈 때 이제 삼각존하고 연결을 해서 약간 내가 좀 라인을 빼고 싶은 위치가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 위치까지 음영을 넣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눈이 커 보이는 효과. 그러니까 그리는 데까지가 내 눈인 거죠.
어.
오늘은 꼬리를 조금 올려볼게요. 눈이 또렷해졌어요. 한쪽만. <laughs> 한쪽만 또렷해졌습니다.
오, 예쁘다.
오, 어, 잘 그리셨는데요?
에?
음, 이번에는 얇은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뭐 이런 느낌의 컬러도 괜찮고요.
뭘까? 음.
둘 다 이제 붉은기가 좀 많이 도는 브라운이거든요. 레드 브라운. 두 개를 믹스해서 쓰도록 할게요. 아이라인 근처에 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영을 집어넣어주는 거죠.
음.
포인트 조금씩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
음.
되게 그윽해 보이죠?
뭔가 다르네요.
음. underline도 살짝 펴주는 느낌으로 음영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음. 뭔가 진짜 다르네요.
그쵸? 한 거랑 안 한 거랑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음.
눈 앞머리 부분에도 좀 포인트를 줄게요. 제가 아주 잘 쓰고 있는 스틸라의 매그니피센트 메탈 글리터 인 글로우 섀도우입니다.
음.
키튼 카르마 이거 품절 사태를 일으켰던 컬러예요.
아.
콩콩 찍어주듯이 글리터를 약간 얹어주는 느낌으로. 오늘은 좀 과해도 되니까 많이 바를게요. 동공에 약간 포인트를 줘볼게요. 포인트를 해주면 눈 중간에 이렇게 글리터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블링블링하게 눈매를 완성해주세요. 그리고 너무 여러 번 덧바르는 것보다 발라놓고 약간 마른 상태에서 한 번 더 나중에 터치해주면 처지지 않고 잘 올라가요. 그래서 살짝 말려주고, 그리고 저는 인조 속눈썹을 붙인 다음에 한 번 더 마스카라 해주도록 할게요.
음,
음. 속눈썹 풀을 이용을 해서 유해 성분이나 독성이 들어가 있지 않은 아주 좋은 엔씨글루예요.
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색깔이 어둡죠?
어? 회색이네요.
색깔이 회색이에요. 이게 라인 같은 거 왜 이렇게 하얗게 뜨잖아요. 하얀 풀을 이용을 하면.
네네네. 네네.
그래서 한번 리퀴드로 한 번 더 잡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두운 풀을 쓰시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네네네. 아, 아예.
네, 그래서 굉장히 편합니다.
음.
그래서 끝부분부터 들어갈게요. 속눈썹을 최대한 가깝게 붙여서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끝에가 너무 올라가 있으면 부자연스러우니까 약간 꼬리에다 내려주시고, 약간 끝에 붙여주면은 눈이 되게 길어 보이거든요.
네. 네네. 음.
그래서 요런, 요런 식으로 포인트를 넣어주는 거예요. 속눈썹. 끝에는 한 두 개 정도 붙이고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하나씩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제 심듯이 할 건데, 저는 위로도 붙이고 안쪽으로도 붙여요.
에? 어떡해요?